안녕하십니까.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칠월에 출고된 이천십칠 년식 현대 아반떼AD 일 점 육 엘피아이 렌터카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십칠만 사천 킬로미터, 화이트 색상 차량이고요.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가 좀 좋을 것 같고 판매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후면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앞좌석, 뒷좌석, 핸들 십칠만 사천팔백이십일 킬로미터, 네, 버튼 시동 스마트키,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. 열선 시트 다 있고 열선 핸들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. 뭐 기본적인 건 다 들어가 있고요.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, 네, 차가 굉장히 깨끗해 보이네요. 휠타이어 상태도 너무 깨끗해 보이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우선 연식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고요. 십칠만 킬로미터 타, 타긴 했지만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는 보증이 가능하니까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팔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